오늘 우리는 뜨거운 눈물을 삼키며 솟아오르는 분노의 주먹을 쥔다. 차가운 날 한 뼘의 무덤조차 없이 엉강 눈바람 속으로 날려진 너의 죽음을 마주하고 죽지 않고 살아남아 우리 곁을 맴돌 빼앗긴 형제의 넋을 함께하고 우리의 입술을 깨문다. 누가 너를 앗아갔는가? 감히 누가 너를 빼앗아 갔는가? 눈물조차 흘릴 수 없는 우리. 삼십칠 년 전 일월 십사일 군사정권에 의해서 고문당하다가 돌아가신 박종철 열사를 향한 추모사였습니다. 박종철 열사의 아버지가 박종철 열사의 뼈가루를 뿌리면서 울부짖었던 노래 말씀, 종철아 할 말 없대, 그렇게 보냈던 삼십칠 년 거전의 군사독재가 다시 검찰 독재로 돌아온 것, 여러분들이 싸우고 있는 것, 이곳이 현장이고 역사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언론 자유를 탄압하는 이 정권에서 저는 정말 분노하고 놀랍습니다. 대한민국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상임위원으로 이명박 정구, 정권과 박근혜 정권을 지켜봤던 양문석이 이명박 정권에서도 박근혜 정권에서도 없었던 언론 탄압을 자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정권은 군사정권 못지않은 검사 독재 정권임을 선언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저의 오직 하나의 기도는 동지여 투쟁입니다. 너를 위해, 나를 위해 오직 하나의 기도는 동지여 투쟁이다. 투쟁, 너를 위해 투쟁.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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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